얼굴 들어와봐 유경이. 살짝 들어와봐.
못생긴 얼굴을 들어보시오. 짜란 못생겼구나 아주 강도 같아.
뭐가 못생겨.
네가 더 못생겼어.
못생겼구만요 진짜. 아 맞네. <laughs> 장군이 갑자기 잔다.
야, 네, 네 품에서 엄청 잘 잔다.
장군이도 잔다.
우와 장군이 자는 거 나 처음 봐.
장군이, 장군이 저기서 자려고 그래요.
어.
얘네.
무슨 소리야? <laughs> 코나 진짜 나 순간 내 배에서 들리는 소리인 줄.
꾸룩꾸룩 한다.
네? 저를 왜 보여줘?
야, 제발, 진짜 귀여워.
방구 소리가 나는데? 아니 방구 냄새 나는데?
얘네들 사람을
유경아, 거기 추겁지 않아? 유경아, 거기 차갑지 않아?
네?
안 차,
따뜻해요, 따뜻해요.
아니요?
안 차고 안 차고 지금. 강아지하고 애들은 추위를 몰라.
어디서 뭔가 똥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
에? 야, 근데 네가 지금 안고 있는 걔가 진짜 제일 귀엽다, 얼굴.
저 유리창에는 뭐가 저렇게 지저분해져서 또?
아, 그러네. 장군이가 침 흘린 것 같은데.
어? 뭐를 쏟아서?
장군이 놈이 침 흘렸어. 저 새끼 저거 봐. 또 자.
제발 자요.
저래고 자 저거.
따뜻하니까 좋은가 보다.
딱 껐는데.